계속 찍어야 재밌지. 예. 아이고, 한 잔 먹자고 왔는데 부모님도 못 오시고 그렇대. 아유, 캠핑 왔는데 부모님도 캠핑장도 잊지도 못하고 펜션. 근데 나쁘진 않네. 가끔씩 캠핑하다가 이거 이렇게 저기 펜션 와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한편으로는 힘 안 들고 좋긴 좋아. 근데
그 나중에 형이 이게 편집을 해야 돼 또. 컴퓨터로 편집을 해야 돼. 그 빠니보틀 그 사람들도 막 저기 편집 다 한다고 하더라고 혼자서. 편집하는 것도 다 배워야 돼.
요즘은 AI가 다 해줘 그냥. 사람이 안 해도 돼. 근데 난 그게 싫어. 그냥 나는 그냥 있는 대로 그냥 해서 찍고 올려 그냥. 볼 사람 보고 말면 마는 거고. 난 인위적으로 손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는 그냥 자연 그대로 그런 모습 있잖아. 인간 본인의 모습. 그런 모습이 좋죠. 그 기계로 장난한 거냐. 포샵 처리하고 뭐 만들어내고 막 그런 거잖아. 그지? 근데 좋을 수도 있었는데 인기도 별로 안 좋아해. 오늘 제가 복날 하루 지나가지고 이거 백숙 하나 만들었어요. 두 마리 먹고 있는데 맛있네요. 다 뭐 잘라야 된다고 성민아 이거 원래 백숙이가?
닭을?
근데 목도 맛있네.
근데 원래 잘 안 먹잖아. 그래도.
어머니 잘 드시잖아. 노래는 잘 못하시지만 목은 잘 드셔. 나도 목은 좋아하지. 아이고, 여기 보면은 우리 지금 이거 보고 있어. 이거. 이거 보이시죠? 도깨비. 이거 보고 있어. 이거 보면서 지금 이게 먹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동영상 찍으면은 날짜하고 저 시간은 다 거기 다 바뀌어가지고 나오니까. 빼박이니까 뭐 숨길 생각도 없고 뭐 할 것도 없고.
도깨비 보려, 닭죽 먹고 복날 도깨비 보니까 슬퍼지려고 그러네. 아유. 성훈아, 저기 제 이름 뭐라 그러지? 여자 이름 뭐라 그러지? 이게 이동욱이지, 남자 이동욱이지, 그지?
음.
저 여자 이름 뭐야? 주인공은 김고은?
김고은. 음. 김고은.
솔직히 김고은은 못생겼어. 못생겼는데 연기는 잘해, 그지? 좀 잘하지 않나? 맞는 캐릭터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생긴 게 저기잖아.
약간 촌스럽게 생겼어?
아니 그냥 순수하게 생겼잖아.
그치?
쌍꺼풀도 없고.
저게 먹히나? 요즘에?
쌍꺼풀이 없잖아. 아니 우리나라 사람 쌍꺼풀 수술 억지로 하잖아. 근데 쌍꺼풀이 거의 없잖아.
그게 먹히는 거야?
그런 것도 있지.
저는 몇 번째 생이었어요? 망자에겐 말해줄 수 있지 않아요?
얘는 평생 이걸로 저기 할 거야. 많은 이득을 볼 거야. 얘는 이것 때문에.
얘는요, 이동욱은.
이동욱도
저기 구미호전은 어떻게 된 거야?
구미호전도 저기 그것도 좀 좋았지. 재밌었어.
난 이동욱 나오는 건 구미호전하고 이거밖에 몰라.
구미호 2가 재밌었어. 2.
여기 공유인가 제가?
어, 공유.
공유는 더 모르고. 커피 프린스, 그지?
어, 잘 나갔지. 공유. 지금도 잘 나가잖아.
누구랑 결혼했지 않아, 공유?
어?
누구랑 결혼했지 않아? 누구랑 결혼했지? 아, 걔는 쟤구나.
공유 결혼 안 했어 아직.
걔 손 뭐지 걔?
누구?
결혼하네, 손. 손영재 말고, 손담비 말고, 손. 영화배우 여자 있잖아. 좀 터프하네.
손담비도 결혼했어. 손담비도 결혼했어.
그러니까, 아니, 걔 말고. 손연재 말고, 손 뭐지, 거시기 있잖아, 여자애. 영화에 많이 나오는 애. 영화배우. 생각 안 나네.
모르겠어.
나이 먹으면 저거 없어. 야, 한 잔에, 뭐, 술 없어, 너?
어?
술, 저거 한 잔 줄게.
어.
그거 가서 고기도 잡고 왕도 잡고 좀 그래야 되는데, 전주기라면은 좀 뭐 좀 잡히려나?
그러게 아.
작은 거 좀 있을 것 같아. 그거 작은 고기는 있을 것 같아. 도리뱅뱅 목표. <laughs> 도리뱅뱅 목표. 매운탕은, 아, 저, 그, 술맛 떨어지게 뭐 하는 거냐. 에이.
야, 한 잔 먹자 한번.
음.
내 소원 세 개 중에 하나 안 들어줬잖아요. 지금
아유, 생애
다음
자기 생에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갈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될 것 같아.
또 만나러 나 잘 기다리고 비 너무 많이 오게 하지 말고
몇 명이나 될 수 있을 것 같아. 다 그러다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지. 자기도 알게 모르게 있다가.
너 없이 난 어떻게 살아? 잠깐만 없을게요. 약속할게요.
에휴,
이번엔 내가 올게요. 내가 꼭 당신 찾아갈게. 다음 생엔 꼭 생명 가득하게 태어나서 오래오래 당신 곁에 있을게요. 그렇게 해달라고 저 위에 가서 제가 졸라볼게요.
다음 <clears throat> 다음 생이 있긴 있는 거야.
모르지.
뭐, 뭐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있어야지 아는 거지. 어떻게 알아?
이 사람
전생의 기억을 안고서 태어나가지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잖아.
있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불교 신자인가?
그런 사람이 아닌 사람도 있어.
하긴 내가 그 옛날에 한 십수년, 20년 전인가 읽은 건데, 베트남에서 있던 일인데, 베트남에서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남자가 전쟁이 나서 그 전쟁터에 참가했다가 죽었어.
나 이제
근데 그 사람이 다시 태어나가지고 그 여자한테 찾아간 거야. 나이가 2배 차이 나니, 2배 이상 차이 나지. 그러니까 그 여자가 26살이었는데 같이 26살인데 다시 태어났으니까 최소한 30년 가까이 차이가 난 거지.
막 뛰어갔다가
20대 초반에 갔는데 그 여자가 이제 50대 중후반을 달리고 있었겠지. 그지? 그러니까
막 뛰어올게요.
기억을 얘기를 했더니 맨 처음에는 안 믿었다가 상생것까지 얘기를 하니까 나중에 그 여자가 믿었대. 그래서 또 결혼을 했어. 그 여자랑. 그러니까 그 남자는 그 여자랑 결혼을 한 거지.
그래, 그런 사람도 있어.
여자도 받아줘가지고. 근데 그게 제가 직접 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 세상에 이런 일인가 뭐 같은 뭐 그런 데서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다시 환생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 크리스찬이나 이런 사람들은 죽으면 다시 부활한다고는 얘기하잖아. 아휴,
이따가 또 만나요.
만날 수 있으려나? 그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그 영겁의 세월을 다 보내야 될 텐데.
이거 여러 번 봤기 때문에 나는 저기 기억이 나.
나는 다 몰랐어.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거 도깨비 하고 나서 뭐 몇 년 지났는데 뭐 도깨비가 어쩌고 저쩌고 인터넷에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게 뭔가 봤더니만 뭐 도깨비가 다시 부활을 해서 뭐 아, 부활이 아니라 그 영생 저기 뭐야 다시 태어나가지고서 뭐 사랑을 하고 뭐 그런 거라고 불교의 그 저기 뭐야 그 인연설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그 환생설 그래. 환생설 그 이런 이야기를 들었지. 그런 내용이라고. 그래서 들었어. 봤어. 근데 좀 내용이 슬프더라고. 자세하게 보진 않고 그냥 중요 부분이.
이게 몇 년도에 나왔냐면 2016, 2015년, 16년 그쪽일 거야.
벌써 10년 됐다는 얘기네.
음.
나도 뷰티풀 라이프는 있어. 뷰티풀 라이프 하는 그건 있어.
2016년에서 17년 사이.
카톡 노래에 있어.
2016년, 17년 사이. 공유가 그 전에 웃긴 게 그 저기 했어.
무슨 욕까지?
다른 걸 많이.